안녕하세요, 라이브렉스입니다. 오랜만에 보급기 스마트폰을 하나 가지고 왔어요. 기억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. 예전에 제가 스페인에 가서 엠더블유씨 행사장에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린 적이 있었던 삼성전자가 출시한 갤럭시 A 삼십, 네, 요 녀석입니다. 어, 뭐 평소에 이제 이 모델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아마 기사 등으로 소식을 접해 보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삼월인가? 인도에서부터 이제 출시가 됐는데, 출시되고 나서 한 달 만에 우리 돈으로 약 오천칠백억, 거의 육천억이 넘는 그 정도의 매출을 올린 그런 녀석이에요. 네, 그만큼 이제 중저가 시장에서 인기가 높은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. 드디어 한국 시장에도 갤럭시 A 삼십이 출시가 됐습니다. 물론 이게 아시겠지만 해외 시장하고 조건은 조금 달라요. 가격도 그렇고. 네, 그래서 좀 쓴소리도 있기는 한데, 어쨌든 이번 영상에서는 요 녀석에 대한 개봉기랑 또 뭐 첫인상, 특징 이런 부분들에 포커스를 맞춰서 소개를 드리도록 할게요. 보시죠. 개봉기는 늘 그랬던 것처럼 조용하게. 지금 보시는 게 갤럭시 A 삼십입니다. 저는 레드 컬러를 가지고 왔는데요. 디자인을 보면 이게 삼성전자 폰이 맞나 싶을 정도로 꽤 신선하게 다가오는 부분이 있어요. 물론 다른 제조사 제품들도 많이 접했던 분들이라면 흔히 말하는 요 물방울 노치, 근데 이게 뭐 그렇게 새롭게 느껴지지는 않을 것 같기는 한데, 삼성폰만 썼던 분들이라면 인피니티 U 디스플레이라고 불리고 있는 이 부분이 꽤 새롭게 그리고 신선하게 그리고 또 반갑게 다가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저는 꽤 반가웠어요. 요거 디자인, 그러니까 외형은 제법 준수한 편인데요. 레드 컬러 요 녀석의 경우에 색감도 꽤 괜찮아요. 남녀 따질 것 없이 만족할 만한 그런 수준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제 스펙을 살펴볼까요? 핵심 되는 것만 요약해서 정리를 했습니다. 엑시노스 칠구공사 프로세서, 육 점 사 인치 풀에이치디 플러스 슈퍼 아몰레드 디스플레이, 삼 기가 램, 삼십이 기가 저장 공간, 후면 기준으로 천육백만 화소 카메라와 오백만 화소 초광각 카메라, 사천 밀리암페어 배터리, 안드로이드 구 점 영 파이 등을 탑재하고 있어요.
음, 이쯤에서 갤럭시 에이 삼십에 대해서 뭐 많은 분들이 사실 가성비 좋고 괜찮다 이런 식으로 평가를 하고 있기는 하지만, 물론 공감되는 부분이 많기도 하지만, 어, 그럼에도 쓴소리를 많이 듣고 있는 이유가 뭘까 궁금하신 분들 계실 것 같아요. 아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, 갤럭시 A30 같은 경우에 예전에도 소개를 드렸지만 사 기가 램에 육십사 기가 저장 공간을 갖는 모델이 있어요. 네, 해외에서는 이게 출시가 됐죠. 방금 말한 이 스펙을 기준으로 했을 때 해외 직구 사이트라든지 뭐 아마존 이런 데서는 이거를 이십오만 원에서 이십육만 원 선 그 정도 가격대에 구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. 그리고 뭐 지금 소개드렸던 것처럼 삼 기가 램에 삼십이 기가 저장 공간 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십이만 원 선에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이게 이제 에이에스가 번거롭다든지 삼성페이가 안 되는 그런 차별화, 네, 차이점이 있기는 있어요. 그렇다고 하지만 지금 한국에 나온 게 출시가 기준으로 삼십사만 구천팔백 원, 네, 그렇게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얼핏 생각을 해보더라도 가격 차이가 꽤 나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. 이렇기 때문에 애초에 주목하고 있던 분들은 이십구 일에 단 하루 약 칠만 원 수준으로 payback이라고 해야 되나? M포인트랑 영화 관람권 뭐 이런 게 제공되던 기회를 무조건 노렸어야 했던 건데, 문제는 이제 그것도 그렇게 수월하지가 않았죠. 그래서 뭐 카페라든지 커뮤니티 이런 데를 보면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런 거에 대해서 이제 좀 쓴소리가 많아요. 뭐 한국이 제일 구리다든지 삼성페이를 안 할 거면 굳이 이걸 한국에서 살 필요가 없다, 직구로 하는 게 훨씬 싸다, 뭐 이런 의견들이 계속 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. 음, 뭐 그럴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. 네, 가격 차이가 꽤 있기 때문에. 어, 근데 굳이 삼성페이를 안 해서 직구를 할 거면 갤럭시 에이 삼십을 선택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네, 그거를 선택할 거면 차라리 홍미노트라든지 뭐 여러 가지 더 대안이 좋은 게 많기 때문에. 음, 그래서 이제 앞으로 구매를 하려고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뭐 이통사라든지 이런 데서 이게 어떤 정책으로 얼마만큼 보조금이 주어지는지 이런 거를 체크해 보면서 좀 좋은 조건에 구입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시점에는 좀 알려져 있는 게 없어서 그런 거는 추후에라도 알게 되면 커뮤니티 탭을 통해서 소개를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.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시점에는 제가 그런 정보가 아직 정확하게 알려진 게 없어서, 어, 추후에 체크를 해보고 괜찮다 싶은 게 있으면 커뮤니티 탭을 통해서라도 소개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에도 저처럼 거의 매일 삼성페이를 쓰는 입장이라든지 그리고 성능은 일상생활에서 쓰는데 문제가 없으면 된다 하시는 분들은 고민해 봄직한 그런 제품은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.
갤럭시 A30 수준의 기기를 선택한다고 하면 아무래도 성능 측면에서는 좀 많이 양보를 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은 있어요. 평소에 일반적인 휴대폰 사용에 더해서 웹서핑, 카카오톡, 유튜브 감상 뭐 요 정도만 하신다고 하면 그래도 괜찮은 선택지가 될 것 같아요. 다만 이게 저만 그렇게 느끼는 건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이게 갤럭시 A30을 쓰다 보면 특정 앱이라든지 뭐 어떤 작업 이런 거를 할 때 특유의 버벅거림 같은 게 좀 느껴지거든요. 예, 요거는 좀 패치를 통해서 개선이 될 수 있다고 하면 하루빨리 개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또 다른 것도 짚어보면 카메라는 빛이 충분한 주광 그런 조건에서는 부족함이 없을 것 같아요. 이것도 보급기니까 너무 많이는 기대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오아이에스 손떨방은 빠졌어요. 어, 그래도 이제 돌비 애트모스라든지 사천 밀리암페어 배터리, 그리고 십오 와트로 급속 충전이 되는 거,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충분히 긍정적으로 평가를 할 수 있는, 예, 그런 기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꽤 괜찮더라고요, 그런 부분으로는. 아, 배터리 테스트는 제가 지금 요거를 조금밖에 못 써봐서 곧, 네, 매번 했던 방식으로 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소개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기다려 주십시오. 네, 지금까지 라이트하게 쓰기에는 충분한 부족함이 없는 그런 성능을 가지면서 삼성페이 같은 그런 편의성도 갖고 있는 갤럭시 A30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. 아무래도 이게 짧게 쓰면서 좀 첫인상 중심으로 소개를 드린 거기 때문에 좀 세부적인 부분들에 대해서는 부족할 수 있어요. 그런 거는 좀 길게 써보고 추후에 다시 리뷰로 소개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나 이제 갤럭시 A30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네, 밑에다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다음 컨텐츠 때는 꼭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또 다른 영상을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예전에 제가 이벤트 영상에서도 잠깐 언급을 했던 것처럼 지금 이 갤럭시 A30 레드 요거는 제가 이벤트 선물로 드릴 예정이에요. 지금 리뷰를 다 하고 나서 깨끗하게, 어, 이제 상세 리뷰까지 하고 나서 깨끗하게 포장을 해서 어, 나중에 추첨을 해서 선물로 드릴 텐데요. 혹시나 갤럭시 A30이 나한테는 꼭 필요하다, 요거는 관심이 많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카드 링크로 보이는 걸로 들어가서 어, 이메일과 댓글 남겨주시면서 참여를 해주세요. 그러면 랜덤이긴 하지만 추첨을 통해서 뽑아서 선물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카드 여기 맞나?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체크 다시 한 번 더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이빠이.